최근 연일 매서운 한파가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부천에 연탄으로 혹독한 추위를 견디는 동네가 있습니다.
오랜 세월 개발 규제 때문에 주거 환경 개선이 쉽지 않았던 탓인데요. 주민 대부분 고령의 노인들입니다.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까요? 이정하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부천 대장동 백삼십팔 다시 오 번지 대장들역 사이로 낮은 가옥들이 하나의 마을을 이루고 삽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오래돼 보이는 집. 일흔세 살 박찬흥 씨는 이 집에서 육 대째 대를 이어 살고 있습니다. 나무가 썩고 기둥 틈이 벌어지고 지붕이 내려앉고 자부심 대신 하루가 다르게 열악해지는 보금자리에 걱정이 앞섭니다.
위험하지, 이게 무너질 게. 이게 오래돼서 이제 이 나무가 다 삭었잖아요. 삭아가지고 지금 무너질 형편이잖아요, 보면.
아침부터 아궁이에 연탄을 채웠다 비우길 여러 차례. 살을 애는 추운 날씨 탓에 연탄재만 수북이 쌓여갑니다. 고무대야에 받아놓은 물은 그대로 꽁꽁 얼었습니다. 수십 년째 이 집의 겨울 풍경입니다.
불편한 거는 이 생활권이 뭐 하다못해 목욕을 간다든지 이발하러 간다든지 어디 시장을 간다든지 멀리 가야 되고 또 춥고 집이 오래돼서 노화가 돼서 춥고 그래서 불편한 거지.
살던 동네를 떠나지 못하고 평생 기다렸지만 개발 소식은 아직입니다.
이천육 년에 그린벨트가 풀렸어. 그래서 또 그린벨트 풀리면은 개발되는지를 알았지. 그랬더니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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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 그래서 지금까지 끌고 온 게 그 형태고, 또 산업단지 들어온다고 또 한다고 그랬다가 또 신도시 들어오니까 또 한 육 년, 오 년 연장되고.
박 씨와 함께 여전히 안동네를 지키는 집은 점점 줄어 이제 백사십여 가구. 주민만 삼백 명 겨우 넘는 소규모 취락지입니다. 이렇게 비좁은 동네 골목은 차량 한 대가 지나다니기에도 쉽지 않습니다. 금세 쓰러질 것 같은 위태로운 집들도 여러 채. 몇 년 전까지 사람이 살았다는 흔적만 남았고 이곳 대장 안동네를 돌아보면 이렇게 사람이 떠난 빈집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장 안동네가 오랜 세월 도시의 섬처럼 남아있는 이유, 규제 때문입니다. 지난 천구백칠십 년대 묶였던 개발 제한 구역이 삼십오 년 만에 풀렸지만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는 이유로 장기간 개발이나 건축 행위가 모두 제한된 겁니다.
벌써 이십 년이 다 돼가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 어, 뭐랄까 개발 방식이니 이런 걸 다 떠나서 빨리 이게 이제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한 그 어떤 개발이 진행돼야 된다. 이게 가장 핵심이죠. 뭐. 국토부가 아, 도시관리계획 지침이라고 하는 것을 빨리 변경해주면 속도가 있는데 그것이 조금 저 현 시국 이런 것들을 통해 조금 늦어짐으로 해서 아직도 연탄을 떼는 이.
최근 부천 대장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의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이 공개됐지만 관심은 개발 계획 자체보다 규제 해소에 쏠렸습니다. 관건은 국토부 용도지역 관련 지침. 그동안 대장신도시가 아직 조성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종 주거지역 상향이 불가했기 때문입니다.
용도지역 상향을 통해서 아파트 건립을 통해서 그 사업성을 좀 확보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습니다. 저희 대장 안동네의 경우 대장 신도시하고 연접해 있지만 대장 신도시가 준공이 안 되었다는 이유로 사실 용도지역 상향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의견을 받았습니다.
대장안동네 도시개발 사업의 준공 목표 시기는 오는 이천삼십일 년. 다만 용도지역 관련 지침 개정이 선행돼야만 이후 절차를 거쳐 오는 구월 도시개발구역이 지정될 수 있고 사업은 비로소 본궤도에 오를 수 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칠십 년 소원을 풀 수 있을까? 대장안동네 주민 박찬흥 씨는 여전히 불안합니다.
야속한 거는 시에서도 관심을 안 가졌대요. 아쉬운 거는 빨리 개발되고 빨리 저기 없어져야지. 아파, 아파트도 삼십 년 되면 헐고 다시 짓는데 이거 이백 년, 삼백 년 된 집을 이거 그냥 놔두고 이게 빨리 개발돼서 정리해서 좀 사람 사는 맛이 나야지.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